새벽 다섯 시 반인데 하늘 색깔이 너무 예쁘다. 인천 이 호선 석남역, 검암역에서 환승, 김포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아홉 시 이십 분 제주에 도착했어요. 비가 엄청 많이 오네. 쏘카 셔틀 타야 돼요. 차가 어딨지? 팰리세이드가 만 칠천 원밖에 안 하더라고요. 음. 아, 진짜 많이 온다. 그래도 제주도에 왔는데 비가 와도 바다는 보고 가야지. 어영 해안공원이에요. 제주공항 바로 앞에 있어요. 비행기 내리는데 구름 때문에 보이지도 않아. 제주공항에서 차로 한 십 분 정도만 오면 있어요. 바뀌었네. 렌트카 반납할 때 시간 좀 남으면 여기 와서 좀 바다멍 때리다가 공항 가서 비행기 타고 가면 좋아요. 멋있다. 점심 먹으러 가야 돼. 제가 소상공인 인터뷰 다니잖아요. 그 주관하는 데가 제주 창조경제혁신센터예요. 오늘 제주도 인터뷰 왔다가 담당자들하고 점심 먹기로 했어요. 공간이 엄청 예쁘죠. 미팅룸 있고 위에는 사무실이 있어요. 얼마나 맛있는 걸 사주려고 차까지 했어. 와이프가 이렇게 너덜너덜해.
와이프야. 갔어, 갔.
고기국수 맛집이래요. 미담.
만천.
이만 이천 원 치고, 야, 너무 양도 많은 데다가 부위가 너무 좋은 부위다. 잘 못 먹는 부위네.
이 부분이 아니라 제주에 오는 맛집분들한테 꼭 추천하는 거 순대.
아.
순대가 진짜 맛있는 거야, 제주는.
피순대.
어.
여기, 예, 이.
내가 피순대 전주에서 유명해서 거기 가서 꼭 먹는데.
어.
어, 후천 주인, 주인공이라.
네.
밥값, 밥값 내는 사람이 주인공이야.
아, 오늘 밥값이야? 아, 반, 반등해.
아, 반띵이면 여기다 줘야 되나? <laughs> 전주에서 피순대 유명하거든.
전주가.
어, 내가 전주 가면 꼭 피순대 먹고 오는데.
이게 또 순대를 뭐 찍어 먹냐에 따라 이제 또 이야기가 다르지.
그지, 그지.
저는 된장을 찍어 먹고.
아니까요.
경상도 사람들 같구나. 맛있다. 감사합니다. 고기 진짜 많네.
감사합니다.
양이 너무 진짜 장난 아닌데?
네, 좀 뿌려가지고.
맛있어. 오, 이렇게 해서. 아, 저녁 못 먹겠는데? 이렇게 먹으면.
근데 면이라서 금방 퍼질 거예요.
면 남긴 적이 없는데 오늘은 진짜 힘들다.
장난 아니죠.
음. 아, 힘들어.
제주의 인심이에요. <laughs>
참 나중에 한번 곱빼기로 드셔보시면 이게 진짜구나. <laughs>
저희 팀장님도 네, 행복했어요.
이걸 안 시키면 먹겠는데.
맞아요. 여기, 여기 있어가지고.
커피 기계 의미야.
맞아, 맞아. 졸립다.